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VIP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5월 2일 국내 축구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남드래곤 대 부산아이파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남은 아산전에서 결승골 포함 맹활약한 플라나를 앞세워 승리하고 홈 연승에 성공했다. 개막전 패배를 비롯해 홈에서 고전했었지만 서서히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다. 발디비아는 현재 2부 리그에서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하고 있고 사토 유에이의 경기 영향력도 살아났다. 임찬울과 하남, 추상훈 등 흐름을 바꿀 게임 체인저들도 있다. 이어서 부산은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했지만 원하는 승점 3점을 따내지 못했다. 라마스를 중심으로 페신과 최건주, 프랭클린 등이 공격의 기여를 올리며 수차례 기회를 맞이했지만 마무리가 다소 아쉬웠다. 그래도 박진섭 감독이 최종 수비와 중앙을 잘 만들었기에 어떤 팀 상대로도 밀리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다. 전남이 홈에 이점이 있고 UA와 발디비아, 이후권 등이 나서는 중원 경기력이 좋지만 부산은 차세대 대표팀 3선 미드필더로 기대를 받는 권혁규를 중심으로 임민혁이 중원에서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다. 이안도와 조이제 등이 나설 최종 수비가 플라나와 하남을 경기 내내 저지하려 할 것이다. 주말 경기 이후 휴식할 시간이 적었기에 두 팀 모두 일정에 대한 부담이 있다. 어느 정도 로테이션도 돌려야 하는 경기다. 언더 또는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천안시청 대 FC 안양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천안은 개막 이후 9경기에서 승점 1점에 그쳤다. 지난 주말에는 경남 상대로 원정에서 오현규의 추격골이 나오긴 했지만 다시 한번 승점 추가에 실패했다. 박남열 감독이 선수단을 규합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기존 팀들과의 전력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이다. 다미르와 모따, 바카요코 등 팀이 기대하는 외인 선수들이 더 적극적으로 공격에 임해야 한다. 이어서 안양은 박재용의 결승골로 청주를 잡고 4위로 올라섰다. 최근 연패를 당하는 등 다소 주춤했기에 흐름을 바꿀 비긴이었다. 야고가 팀을 떠난 조나탄의 공백을 잘 메워주며 최전방에서 힘을 내고 있고 안드리고와 김정현의 중원 장악도 꾸준하다. 2부 리그 최고의 수비수인 백동규를 중심으로 한 뒷문도 탄탄하기에 승격에 도전 중이다. 천안은 의욕적으로 2부 리그에 가세했지만 기존 강팀과의 전력 차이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다. 이번 시즌 새로 가세한 베테랑들의 활약도 미비하고 무엇보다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할 스쿼드적인 힘이 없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강원FC 대 충북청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강원은 최근 연승에 성공하며 기세를 올렸다. 서울과 전북 등 강팀을 상대했는데 두 경기 모두 인저리 타임에 결승골을 넣는 집중력을 선보였다. 양현준이 전북전 결승골을 넣은 것이 특히 인상적인데 그간 골이 안 나와 마음고생이 심했기에 앞으로 반등을 노릴만하다. 2부 리그 팀 상대로는 로테이션이 예상되는데 김영빈 대신 김우석이 중앙 수비를 이끌 것이고 김진호와 갈레고 등이 선발 출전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청주는 의욕적으로 합류한 2부 리그에서 최하위권의 성적에 그치고 있기에 컵 대회에 신경 쓸 겨를이 없다. 전력을 다해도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1부 리그 팀인 강원을 원정에서 상대하기에 이 경기를 벌이고 천안과의 라이벌전을 준비할 것이다. 피터와 파울리뉴, 김명순과 박진성 등 핵심 선수들이 모두 엔트리에서 제외될 수도 있다. 청주가 전력을 다해도 어려운 강원 상대로 힘을 확실하게 빼고 경기에 나설 것이다. 강원은 로테이션을 가동해도 갈레고와 알리바예프 등 직전 경기에서 짧게 뛴 선수들이 나설 수 있고 홈의 이점도 있다. 강원이 승리하고 다음 라운드로 갈 것으로 보여진다. 강원의 다득점을 보기에 오버 또는 강원FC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부천FC 대 충남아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부천은 지난 주말 경기가 없었기에 좋은 체력 상태로 이번 홈 경기에 나설 수 있다. 청주 상대로 원정에서 4골을 터뜨린 화력을 앞세워 아산전 승리를 노릴 것이다. 하모스와 안재준, 칼릴의 쓰리톱이 가동될 것이고 카즈가 중원에서 팀의 공격을 이끌 것이다. 계속되는 풀타임 출전으로 지쳐있던 닐손도 힘을 낼 수 있다. 이어서 아산은 두아르테의 동점골이 터지며 전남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는 것으로 보였지만 발디비아의 크로스에서 파생된 전남의 결승골을 막아내지 못하고 패했다. 송승민과 김종국, 강민규 등 선발로 나서던 선수들을 벤치에 두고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가동했지만 최근 경기력이 좋았기에 아쉬운 패배였다. 그래도 유기적인 패스게임은 물론이고 고무열과 두아르테가 부상을 털어낸 공격진의 마무리가 좋아졌다. 아산도 부상 선수들의 복귀 속에 경기력이 올라갔지만 연속된 원정 일정은 부담이다. 또 부천은 김선호와 이동희 등 측면 수비를 책임져줄 선수들이 아산의 주요 공격 루트인 측면을 막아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